비데 Revolution이 왔다. 망고와 블루밍으로 욕실을 완벽하게 업그레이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블루밍 안심세척 방수비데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도 초간단. 설명서만 있으면 십 분이면 끝나고 심지어 스테인리스 노즐로 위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온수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수압까지 조절할 수 있으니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겠더라고. IPX 오 방수 등급이라 물청소도 쉽고 절전 모드로 전기세 걱정도 없지. 욕실 분위기도 깔끔하게 만들어줘서 완전 대만족. 꼭 써봐야 할 제품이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블루밍 안심세척 방수비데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가 진짜 간편해. 설명서 보고 따라하니까 십 분도 안 걸리고 욕실 분위기도 확 바뀌었어. 스테인리스 노즐이라 위생 걱정 없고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 온수와 수압 조절이 가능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쓸 수 있고 절전 모드까지 있으니 정말 스마트한 제품임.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에 잘 어울려서 기분 좋음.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망고에서 나온 리모컨 필터 없는 IPX 오 방수 직수 비데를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슬림하고 깔끔해서 욕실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설치도 너무 간편해서 남편이 셀프로 바로 해버림. 리모컨은 직관적이라 부모님도 쉽게 사용 가능하더라고. 온수 세정과 건조 기능까지 완벽하게 작동해줘서 겨울철에 특히 따뜻하니 기분이 좋음. 자동 노즐 세척 기능 덕분에 위생 걱정도 없고 수압도 적당해서 쾌변을 도와줘. 가격 대비 성능은 진짜 최고야. 가성비 비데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